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 함수 임의의 인자 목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과 같이 함수가 정의되어 있는데 보통 여러 개의 인자를 받는다 라고 정의하는 이 임의의 파라미터는 보통 이 뒤에다가 명시하는 게 어, 일반적인데 이번 예제에서는 아, 앞에다가 명시했을 경우 어, 어떠한 제약사항이 걸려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예제를 보면은 어, 당연히 이 앞에 여러 개의 값이 들어오는데 과연 이 값은 어떤 값일까 알 수는 없겠죠. 당연히 어, 이 sep 값은 이렇게 명시를 해줘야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번 예제에서는 이렇게 음, 이 separator를 통해 가지고 어, 입력받은 값을 이제 구분짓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, 다음과 같이 이 separator 값을 어, 변경을 하고 싶을 때 이렇게 따로 키워드를 이용해서 지정을 해줘야 합니다.